오늘 청주의 한 골목에서 십 대 무면허 청소년이 어머니 차를 몰다 차량 여러 대를 파손시켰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는데 무면허 운전을 한 학생은 호기심에 운전대를 잡았다고 털어놨습니다. 진기훈 기자입니다.
청주시 복대동의 한 골목. 골목길에 들어선 차량이 주차돼 있는 화물차를 들이받습니다. 곧바로 후진해 다른 차량들을 충돌하고 또다시 내달립니다. 이 과정에서도 차량과 상점 앞에 놓인 구조물들을 차례로 들이받습니다. 사고 뒤 내린 운전자는 차량 주변을 살피는 듯 싶더니 얼마 안 있어 현장에서 사라졌습니다. 오늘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청주시 복대동의 한 골목에서 열일곱 살 A군이 무면허 운전을 하다 사고를 냈습니다. 이곳 골목을 주행하던 열일곱 살 고등학생은 주차돼 있던 차량 일곱 대를 파손시켰습니다.
이렇게 와서 여기 트럭 있었잖아요. 받고 후진을 해서 여기 받고.
A군은 사고를 낸 뒤 한 시간여가 지나 어머니와 함께 인근 지구대에 자진 출석했습니다. A군은 어머니가 잠든 틈을 타 호기심에 어머니 차 운전대를 잡았다고 진술했습니다.
무면허 고등학생이 엄마가 운행하는 차를 끌고 가다가 운전 미숙으로 차량을 많이 좀 들이받고.
경찰은 A군에 대해 무면허 운전과 뺑소니 혐의를 적용할지 여부 등을 검토할 방침입니다. CJB NEWS 진기훈입니다.